민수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마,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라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을 떠나 오봇에 진을 쳤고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 돋는 쪽 광야 이예 아바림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아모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른 아르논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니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일렀으되 수바의 와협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의 비탈은 아르고브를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도다 하셨더라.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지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나에 이르렀고 맛다나에서 나할리엘에 이르렀고 나할리엘에서 바못에 이르렀고 바못에서 모압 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골짜기에 이르렀더라. 아멘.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의 사십 년의 거의 끝에 다다르게 됩니다. 이제 이들은 어, 가나안 땅을 마주보는 그 산 꼭대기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이들은 그 꼭대기에 가는 그 순간 가운데에도 여전히 변하지 않고 어, 길을, 길 때문에, 먹을 것 때문에 원망하는 이들의 모습이 여전히 다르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됐지요. 음, 이십 장 끝에 보면 아론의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음, 저번 주에 함께 나눴던 어, 모세와 아론이 반석을 어, 모세가 지팡이로 치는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음에 대해서 말씀하셨지요. 모세와 아론이 기도해도 하나님이 할 수 없음을, 그렇게 될 수 없음을 말씀하시고 결국은 아론은 이제 광야의 끝, 이제 이스, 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얼마 안 돼서 이 아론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죽음에 대한 부분을 이십 장 맨 마지막 부분에 적고 있지요. 그리고 아론이 담당했던 대제사장의 그 직무를 그 아들인 엘르아살에게 입힘을 통해서 그 대제사장의 직분을 이제 그 아들에게 넘겨주고, 이제 아론은 이십팔 절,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자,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온다라고 하지요. 어, 그렇게 죽을 맞이한 아론을 위해서 백성들이 삼십 일 동안 애곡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십일 장 말씀으로 들어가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어, 자기 민족의 대제사장으로서 광야 동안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모든 제사와 또 이스라엘 모든 죄를 일 년에 한 차례씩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갔던 대제사장을 지금 죽음을 맞이하고 슬퍼하는 그때입니다. 그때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되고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지요. 지금 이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이 광야를 통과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모든 과정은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의 군대로서 이 일들을 다 감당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공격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공격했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서원하며 기도하지요. 그들을 넘겨주시면 그 성읍을 다 멸하겠다. 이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겠다라는 그 표현이기도 합니다. 어, 믿지 않는 자들은 이것이 어떻게 하나님이 너무 무차별적으로 어, 폭력을 행하는 것 아니냐라고 하지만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모든 부분은 세상과 하나님과의 전쟁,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둠의 영의 전쟁, 그것으로 보는 것이 적당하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어, 이방 민족인 아랏 왕의 그 민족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이 가나안 사람들은 다 멸함을 당하게 되고 그것 이름을 호르마라라고 이름하게 되지요. 이제 전쟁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가까이 올수록, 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가는 길을 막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지요. 그런데 그 와중에 백성들이 이제 홍해 길을 따라 길을 돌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에돔 왕이 이스라엘 백성이 에돔 땅을, 어, 통과해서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지요. 이 에돔은, 어, 야곱의 형, 형의 자손이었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통과하는 것도 허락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우회해서, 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을 하셨지요. 그렇게 우회를 해서 가다 보니까 그 길이 참 험했던 것 같아요. 아, 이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 어, 지금 사해 지방 가운데, 사해 가운데, 아, 그 밑에 부분에 해당하는 곳이고, 에돔 족속이 살았던 곳은, 어, 이 산 중턱같이, 그러니까 이게 산이 우리나라 산과 좀 다릅니다. 어, 좀 그 광야이기 때문에 풀도 하나도 없는 그렇게, 에, 이렇게 광야에서 쭉 올라가 있는 산과 같은, 그리고 에돔 족속들이 살고 있는 그쪽에는 그 산 중턱에 있기 때문에, 아, 그것이, 어, 공격하기에 원활하지도 않고요. 굉장히 메마른 땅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허, 험한 곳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그 길을 우회하려고 하니 얼마나 길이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일반 광야길보다 참 어려운 길을 통과해 간다라는 거지요. 생각해 보세요. 사십 년 거의 끝에 다 왔습니다. 이제 광야 다 끝나가요. 좀 끝나가면 좀 편한 길로 하나님 인도하실 것 같은데 하나님 또 그렇지 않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데 우리가 원하는 길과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은 서로 다르지요. 하나님이 거의 사십 년 끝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점령하여 들어가려고 하는 그 과정 가운데 이제 거의 마지막 부분 가운데 이르렀을 때 이들을 통과시키게 했던 길이 너무도 험했던 거지요. 여지없이 이들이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 원망했던 그 테마가 그냥 나옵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할 땐 항상 나왔던 그 내용입니다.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고 우리 마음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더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원망하는 모든 것의 집합체로 다 나옵니다. 이제 술술술 나와요.
어, 전에는 물이 없어서 죽겠다고 얘기하더니 이제 먹을 것이 없어서 죽겠다고 하더니 이제는 길 때문에 마음이 상한데 이제는 그 길 때문에 상한 것 때문에 광야에서 죽겠고 먹을 것도 없고 또 마실 물도 없고 이 음식은 우리가 너무 오래 먹어서 싫고 하면서 이제까지 사십 년 동안 이들이 원망했던 모든 내용을 집약해서 원망을 합니다. 거의 끝에 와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까지 원망하는 건 좀 이해는 갑니다. 우리가 이 땅을 가서 한번 보게 되면 아유, 이해가 가요. 그리고 우리 인생길 가운데, 광야 같은 인생길 가운데 이제 거의 끝물인데, 그런데도 또 험악하고 정말 걷기 어려운 곳으로 하나님이 또 인도해 가시면 이제까지 내가 걸어왔던 모든 길들을 돌이켜보면서 그 말들이 입에서 툭툭툭 튀어나올 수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 그렇게 원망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여호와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전에 같은 경우는 모세가 또 엎드리고 뭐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고 회개하고 뭐 이런 과정들이 있는데 하나님 바로 불뱀을 보내십니다. 백성 중에서 이 불뱀에 물려서 죽은 자가 굉장히 많은 거지요. 어, 불뱀들이 이렇게 공격할 리가 없습니다. 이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어, 불뱀들, 뱀들은요, 진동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 움직이면요, 공격할 수가 없어요. 그 진동 때문에 불뱀들은, 뱀들은 가까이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잠깐 걷어가시는 거지요. 광야라는 곳은 그곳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떠나면 바로 이 불뱀과 같은 어둠의 영들이 바로 공격해 들어와요. 이것은 불뱀을 보내셨다고 하지만 불뱀은 항상 주위에 있었고 하나님이 늘 보호하셨기 때문에 공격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신 거지요. 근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잠깐 떠나니까 바로 불뱀들의 공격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떠나면 우리, 우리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보호됐던 것, 사십 년 동안 보호하셨던 그 보호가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여겨졌던 그 보호하심이 한순간에 다 무너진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불뱀이 이제 불뱀을 죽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백성이 모세한테 이제 거꾸로 요청을 합니다. 중보기도 요청하지요. 당신을 향해서 원망함으로 범죄하였다. 여호와와 당신을 향해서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백성에서 기도하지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라. 물린 자마다 보면 살리라.
하나님 참 처방도 너무나 간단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단순하고 간단하지 어렵지 않습니다. 이 불뱀이 떠나기 위해선 너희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또 뭐 소를 잡아서 어떻게 제사를 지내고 이건 과정들 다 없습니다. 그냥 불뱀, 불뱀을 놋뱀으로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라. 그것을 보는 자들은 다 살리라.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이 많다면 복잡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단순하고 간단하지요. 어, 놋뱀을 보면 살겠다는 믿음만 가지고 보기만 하면 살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구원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모든 죄를 다 지시고 또 죽음을 맞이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내 죄 때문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하지만 죽음에 머물지 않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게 되는 거지요. 너무나 단순하고 간단하지만 이것을 믿고 바라보는 사람들은 살겠지만 보지 않는 사람들은 살 수가 없는 거지. 다 봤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다 살았을까요? 이 성경에 나와, 나와 있지 않지만 이들 가운데는 그것을 본다고 내가 낫겠어 하고 죽는 사람도 반드시 있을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래요. 우리가 잘 예수 믿는 거 따라가는 것 같지만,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 아주 간단한 말씀에도 이들은 순종치 않아 죽음에 이르게 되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지요. 하나님 말씀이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순합니다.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길지도 않지요. 자기를 부인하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것 내려놓으면 돼요. 왜 원망합니까? 내가 원하는 것 하지 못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 하지 못하고, 내가 가고 싶은 것 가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원망하는 거지요. 그 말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싶은데 그걸 못하게 하니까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지요. 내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불평하는 거지요. 하나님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았던 것처럼, 그런데 우리는 매일 매순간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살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여전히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원망하고 불평하고 내가 원하는 것, 또 내가 가고 싶은 곳을 향해서 또 나아가게 된다는 거지요. 단순하지요. 그런데 제일 어려운 게 그겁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게 제일 어려워요. 신앙생활 잘하는 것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려워요. 왜냐하면 주를 바라보라고 하는데 자꾸만 바라보고 싶지 않은데 바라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요. 그것이 우리의 아집이고 우리의 고집이고 아직도 내려놓지 못한 자기 부인입니다. 우리가 주님만 바라볼 때 왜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는지를 우리가 깊이 묵상할 때 우리는 살 수 있는 거지요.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은 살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들이 십 절부터 나오는 이제 모압 앞에까지 가는 모든 길 가운데는 원망하고 불평함이 없습니다.
그 놋뱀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제 다른 것을 볼 필요 없는 거지요. 이제까지 보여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앞으로 주실 그 물줄기와 그 풍성함을 바라보며 또 주님을 찬양함으로 나가는 이들의 모습을 봅니다. 이제 거의 사십 년 끝에 와서 이들이 정신을 차린 걸까요? 그래요. 하지만 여전히 이들 가운데 남아있는 죄성들은 하나님께 온전히 나가지 못하는 모습들을 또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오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 동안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만 바라보고 또 내 생각과 내 모든 것을 내려놓으며 주님의 영광과 또 그것을 보며 살 수 있음을 우리가 믿고 고백할 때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십 년 동안의 그 혹독한 훈련 가운데 그들이 통과하여 이제 가나안 땅 근처까지 왔지만 여전히 이들 가운데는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도 누렸고 또 먹게 하시고 마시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는 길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또 원망하고 또 불평하는, 어찌하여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해 냈는지, 죽이려고 하시는지, 우리 입술에 아직도 남아있는 그 원망과 불평이 우리의 인생길을 가로막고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밖에 없음에도 우리는 내가 가는 길을 바라보고 또 내가 원하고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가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그 놋뱀, 장대에 달린 놋뱀을 바라보며 살았던 것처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